가문으로부터 내려온 조상이 지은 죄로 인하여 흐르는 영적 흐름을 무엇으로 막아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재산이 없습니까? 명예가 없습니까? 공부를 안 해 지식이 없어 지금 감옥에서 못 나오고 저러고 있습니까? 부모, 조상이 지은 죄를 톡톡히 치러내야 하는 보응을 치르는 일입니다. 하늘 지혜를 얻는 것이 제일이에요. 그래서 하늘 지혜를 얻는 만큼 아버지의 보호하심을 받게 돼 있습니다. 왜? 지혜의 근원인 아버지를 사랑하게 되기에. 하나님 누구를 지키세요? 아버지를 간절히 구하고 찾는 자를 하나님 지키십니다. 나이와도 관계없고요. 건강과도 관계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찾는 자를 하나님은 지키고 보호하세요. 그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습니다. 내 의는 걸레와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하면 내 의로는 아버지를 높일 수 없어요. 오직 아버지의 의로만 행하는 일들에 아버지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그러시는 거예요. 너 까불지 말라는 거죠. 네가 그렇게 울고 애타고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들어가는 입구도 시작도 안 했는데 탁 막아요. 까불지 말라는 거죠. 예수님이 봐라. 자기 동네 친척, 자기 식구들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아니하는 곳이 없었다. 누가 막아요? 인기 짱인 사람이 탁 막습니다. 그 사람 말 한마디면 다 영향력을 그 사람이 탁 막아요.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나면 희비극이 갈라질 겁니다. 여기가 어디야? 내가 왜 지옥을 왔어? 다 만납니다. 거기 가면. 자기들끼리 놀랍니다. 모든 것은 아버지의 힘으로 아버지가 하셨음을 우리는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무익한 자들로 죄밖에는 지은 것이 없는 지옥으로 떨어질 자들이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지옥으로 떨어질 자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빚진 자입니까? 그렇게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훈계만을 굳게 붙들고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있어도 그 훈계를 지키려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에만 주의하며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의의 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한 순종한 만큼만 생명으로, 이 생명을 얻어지는 것만큼 건강도 회복되어집니다. 순종할 수 없을 만큼 마음에 이미 다른 것들이 들어와 있어 마음을 빼앗김이 문제인 것입니다. 마음속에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어떻게 하면 신나게 살아볼까? 마음의 주님이 아닌 것으로 다른 것을 섬기고 있는 만큼은 하나님 온전히 경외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계를 받기 싫어하는 만큼 혼미하게 되어 있습니다. 혼미하면은요, 원치 않는 악에 딱 걸려요. 그래서 죄의 줄에 매입니다. 일평생 죄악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생을 마감하며 죄의 고향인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사람들 영을 잡으면 그 사람이 캄캄한 데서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막혀서 이 사람 막힌 인생이네요, 이런 이야기 하죠. 그게 뭔지 아십니까? 죄의 줄에 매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단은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데 하나님께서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 흑암의 세력에 걸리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들의 후손들이 흑암의 세력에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신대요. 그러므로 훈계받기에 걸리는 것들을 빨리빨리 치워내야 합니다. 그것이 곧 교만한 눈입니다. 입만 열면 거짓으로 포장하여 둘러치는 습관, 마음에 늘 악한 계교를 꾀하는 것. 왜 우리 보고 은을 받지 말고 훈계를 받으라 했을까요? 우리는요, 육신의 것, 예수님으로 인하여 받는 외적인 육신의 복이 먼저가 아닌데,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을 가지고 참 저 사람 복 받았고 저 집의 자녀가 똑같이 유학을 갔는데 저렇게 잘 됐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믿고 선교를 다닌다 하는데 왜 저 집 자녀는 저래? 사람들이 이러잖아요. 저 그런 질문 받았습니다. 왜 그 집 자식은 꽤 잘 되는데 내 집은 왜 이러는가? 여러분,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은요, 우리 보고 영원히 사는 것이 지금 먼저라고 했습니다. 영원히 살아야 돼요. 영원히 사는 생명의 말씀 받고 순종하며 그대로 즉시 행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의 근본 되신 주님, 내가 주님으로 꽉 채워졌고 주님 나와 주님 눈동자 속에 내가 들어갔다. 원하는 육신의 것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에게 권 목사님처럼 이제 합격이다. 너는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다. 더 이상 무엇을 바라리오리까. 끝났습니다. 이제부터는 보이는 육신은 다 아버지의 것은 다 그 사람의 것입니다. 보이는 육신의 것 때문에 모든 것 다 갖고 계시는 주님이 지금 안 보여지고 있어요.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악을 미워하며 버리는 만큼 아버지만 경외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상 섬기는 것이 악입니다. 아버지 위에 다른 것을 더 내 마음으로 붙들고 있는 거 우상입니다. 아버지를 경외하는 자라면 우상을 버려질 때 아버지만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악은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을 물 마시듯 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굉장히 교만합니다. 거만합니다. 악해요. 패역한 입입니다. 주님의 사랑은요, 이러한 악이 버려지는 것만큼 아버지를 사랑하는 고백의 행함을 지킬 수 있어요. 아버지의 사랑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니까 자꾸 아버지 사랑을 더 입게 되겠죠. 이 사랑을 자꾸 입게 되니까 누구만 찾아요, 이제? 아버지만 찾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계속 일하시는 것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 하시는 일이 내 인생에 나타나게 되니 재물을 얻게 되는 삶으로 풍요로운 자가 되어 수없는 자들을 영육으로 섬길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누구에게 특별한 사람에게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직분하고도 상관없어요. 내 자신이 악이 버려져서 내 속사람이 깨끗이 정리되어져서, 자, 내 속에 악이 버려지면 무엇으로 채워지겠습니까? 예수님으로 채워지죠. 그럼 나는 예수님만 계속 경외하고 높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럼 아버지 사랑 안 할 수가 없죠. 아버지 사랑을 입게 되니 이 사랑을 입는 만큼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계속 아버지만 간구하게 되죠. 아버지만 찾죠. 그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만 찾으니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버지 하시는 일이 내 인생에 나타나면 재물을 얻게 되죠. 그럼 풍요로운 자가 되어서 수없는 자들을 중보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가장 성공한 인생은 아버지께 듣고 아버지가 뭐라 말씀하시는지 그 명령을 즉각 순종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지혜는요, 왜 우리를 시험하시는 줄 아십니까? 인내를 하기 위해서, 온전하게 끝까지 인내하기 위해서. 여러분, 인내하면은요, 인내하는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지혜입니다. 지혜. 이 지혜는요, 훈계를 듣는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에 날마다 아버지에게 듣도록 아버지의 음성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육신의 시간 동안은 자, 싸움이 이 싸움이에요. 아버지를 얻는가, 육신을 얻는가, 이 싸움입니다. 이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가문에서도 보세요. 그 집 아들이 뭐 한다고요? 그 집 딸이 뭐 한다고요? 사위가 뭐라고요? 며느리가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돈을 얼마를 번다고요? 다 이걸 가지고 성공을 했느냐 실패했느냐로 가늠을 하는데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아버지를 잘 믿고 있는가? 아버지를 정말 경외하는가? 아버지를 얻고 있는가? 육신의 것을 얻었는가? 이 싸움이에요. 아버지는요, 아버지 주시려고 육신의 것들을 빼앗기도 하는 것에 사라지지 않는 삶으로 답답해하지만 아버지는 아버지 주시려고 갈급한 심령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이제 알았습니까? 육신의 것이 채워진 자는 아버지 얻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육신의 것이 채워졌는데 뭐 때문에 뭘 또 아버지를 뭐 때문에 필요합니까? 가지고 있는 재물이 아버지고 건강이 아버지고 명예가 아버지인데, 그러니까 심령이 메말라 있어요. 심령이 메말라 있기에 갈라지는 것 당연한 일이죠. 쫙쫙 갈라져요. 그러한 인생에는 모든 것이 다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고 애석한 일인지요. 결국 육신의 것들 때문에 아버지 잃어버린 자는 자신의 영혼을 사단에게 빼앗기는 자로 결국은 사단이 주는 사망을 따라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망 따라 살다가 사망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가 지옥입니다. 이 땅에서는요, 의의 도와 세상의 도, 두 가지의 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자, 보세요. 세상 주인인 사단이 주는 명령이 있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속에서 매일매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의의 길을 걷는 자만이 의의 본향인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특권을 부어주셔서 눈이 가려지고 귀가 막힌 자들을 중보회개할 수 있는 사명조차도 제가 체험한 겁니다. 본인들이 거부하고 막아내는 천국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까지도 거부하는 자에게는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깊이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결국은요, 기회의 포착을 잃어버리는 자는 어찌할 수 없이 끌려가는 길이 사망의 고향인 지옥입니다. 지옥까지 말라는 거거든요. 지금 지옥까지 말자는 거거든요. 천국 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단이 주는, 세상 임금인 사단이 주는 명령을 쫓아가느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하나님이 하신 명령이 안 들려요. 안 들립니다. 의의 도예요. 이 의의 도는 예수님을 상징하시는 것으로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는 의의 도와 세상이 주는, 사단이 주는 도가 명령이 있어요. 그 사이에서 우리는 지금 계속 순간순간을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낮에 잠깐 기도하는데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요. 영혼들을 놓고 중보 회개하면서 제가 죽어요. 죽은 어머니 찾는 심정이 있죠. 나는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이 손이 닿을 곳에 지금 제가 있거든요. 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 비밀을 심부름하고 있는 제가 있는데 그것을 막어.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떤지 아십니까? 눈물이 하염없이 나온 거죠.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찌하냐 어찌하기는 성령 인도받아서 치고 들어가서 소금을 뿌려도 물을 뿌려도 머리채를 잡고 흔들어도 육신이 있는 동안만큼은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막 제가 너무 슬픈 거 있잖아요. 지금 손이 닿잖아요. 제가. 남도 아무도 모르는 남도 중보 회개하면서 일으키는데, 쉽게 말해서 요리를 잘하는 요리사 집안에 밥을 굶고 있다면 어찌 되는 일입니까? 그죠? 제가 하는 일이 그 일인데 손이 이렇게 지금 가까운데 바다를 넘어 있지만, 종아, 네가 기도하면 네 연육들 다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주님의 약속도 받았는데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지옥을 잘 모르니까. 제가 일전에 듣는 사람은 다 들었어요. 제가 이제 그 청년부 학생 하나가, 학생이 아니지 청년이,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큰아버지가요 한국에서 오셨어요. 큰어머니랑 큰아버지랑 그 큰아버지 식구들 사촌들이 다 왔는데 전사님 우리 집에 와서 꼭 복음 좀 전해주세요. 그런데 한 가지 알 게 있어요. 우리 큰아버지가 휠체어를 탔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제 아무 정보가 없이 갔어요. 갔는데 큰아버지가 얼굴이 좋게 생겨. 큰아버지가 하체가 마비됐어요. 못 걸어요. 그리고 이제 그 후부터 이분이 묵을 써가지고 동양화를 배웠고 이제 글을 쓰고 일찍 다리가 하체가 마비됐어요. 그런데 큰어머니가 얼굴이 너무 잘생긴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고울 수가 있나 깜짝 놀랐어요. 절세 미인이야. 큰아버지도 좋게 생겼고. 그러니까 사촌들이 다 앉았는데 얼굴이 다 좋게 생겼어요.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휠체어에 앉았으니까 이제 복음을 정했습니다. 쭉 이렇게 나를 이렇게 보고 있어 다 전했습니다. 한국의 큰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잘 사는 집이어서 이제 담임 목사님도 와가지고 심방도 하고 이야기를 쭉 하다가 제사 지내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절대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처음에는 이러고 보다가요, 나를 아주 불쌍한 표정을 하면서 이렇게 보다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기도를 간절히 하고. 이 사람 굉장히 묵을 쓰는 사람이야. 이제 그리고 이제 너무 일찍 다리를 잘렸기 때문에 이제 책도 많이 쓰고, 이제 책을 이렇게 많이 보고 책도 쓰고 했대요. 얼굴이 하얗고 잊혀지지가 않네요. 나를 이러고 바라보더니요. 그런데 전도사님, 참 말씀을 잘 전하시네요. 감사하네요. 그런데 어디 가서 제사 지내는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그 이야기 하나만 딱 빼면 이건 너무 완전해. <laughs> 이러는 거 있죠. 그러면서 자기 교회 목사님이 큰 교회를 다닌대, 강남에. 웬만한 성도 집에 심방 못 온답니다. 너무 바빠서. 근데 자기는 거기서 담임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심방 왔을 때 자기가 물었답니다. 제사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제사 지내라고. 근데 당신은 아직 전도사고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어디 가면 절대 그 얘기는 하지 마시오. 제가 이제 그때까지는 어떻게 하고 말씀을 전했느냐면, 그분은 휠체어에 앉고 자기 식구들은 다 이렇게 카우치에 앉았을 때 제가 무릎을 꿇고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이제 제가 복음을 전했는데 폴딱 일어났습니다. 제사를 지내도 된다고요? 그때부터 제가 다시 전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울면서 전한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해서 다리가 그렇게 됐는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인생이 분하지도 않으세요? 일찍 나이에 두 다리를 잃고 실컷 살다가 지옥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건 아니죠. 이제는 조금 강도가 더 깊게 무섭게 전했어요. 그랬더니 결국은 이 사람이요, 당신 당장에 나가 여기서. 그래서 나가라고 하지 않아도 제가 나갑니다. 제가 발이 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절세 미인 큰엄마가 막 따라오더니요. 전사님, 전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살겠어요, 살겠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자기 신앙을 고백하는 거였습니다. 제가요, 처녀 때 열심히 교회를 다녔어요. 그런데 시집을 와서 보니까 시어머니가 무서운 불도였습니다.
교회를 어떻게 가요? 성경책을 어디다 내놔요? 다 감췄죠. 그래가지고 내가 무서워서 밥을 지을 때마다 죄송해서 십자가를 긋고 용서해 주세요. 시어머니가 무서웠거든요. 그런데 우리 남편이 누구냐면요, 앙드레 김 친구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앙드레 김은 디자인으로 나와서 유명해진.